제 주변의 귀부인 친구들이 최근 청담동에 있는 수제 가죽 구두 브랜드 MARIN에서 신발을 사고 있어요. 이곳의 신발을 한번 신어본 사람은 다른 신발은 다시 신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수제 소가죽 샌들은 바로 그 가게의 여름 최고 인기 신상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된 동시에 매우 편안해서 오늘은 무려 50% 할인 중이고 평소보다 5만원이나 저렴해졌어요. 정말 엄청난 가성비죠. 이 샌들의 어퍼는 이탈리아 수입 천연 소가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부드럽고 발 모양에 잘 맞으며 천연의 질감이 느껴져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게다가 20년 동안 형태가 변형되지 않아요. 밑창은 천연 가죽과 고탄성 고무를 복합적으로 설계하여 아치를 완벽히 받쳐주며 자유롭게 굽혀지고 피부와 닿는 부분도 부드럽고 쾌적합니다. 특별히 3D 충격 흡수 기술을 적용해 걸을 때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무릎과 발목을 보호합니다. 전체 샌들의 무게는 단 300g으로 평발인 사람도 하루 종일 신어도 전혀 피곤하지 않아요. 제가 직접 신어봤는데 지금 신고 있는 ASICS 운동화보다 더 편안했어요. 한 걸음 한 걸음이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가볍고 편안했죠. 또한 이 신발 내부는 전부 수작업으로 연마하고 광택 처리되어 새 신발이라도 발이 아플 걱정이 전혀 없어요. 밑창에는 독특한 미끄럼 방지 패턴이 적용되어 비 오는 날이나 등산할 때도 뛰어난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스커트든 바지든 어떤 옷에도 우아하게 어울리고 신고 벗기도 매우 간편해서 출근, 쇼핑, 여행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게는 수년간 순수 수제 제작 원칙을 지켜왔으며 구매한 고객들 모두 이곳의 신발을 지금까지 신어본 신발 중 가장 편하고 정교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현재 브랜드 창립 기념일을 맞아 처음으로 시간 한정 반값 할인을 진행 중입니다. 단돈 49,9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프로모션은 오늘 밤에 종료되니 반드시 한 켤레 구입해 경험해보세요.